이렇게 넣고, 그리고 오일. 왜 안 나와? 너 뭐니? 야, 오, 나왔어. 오, 쌈이. 내 맘대로 땡기는 대로. 그 다음에 꿀! 잔뜩! 자기야. 헉, 다 흘렸어. 데코라 생각해. 알았지?
오빠는 안 해?
어? 왜 일부러도 똥똥똥 떨어뜨리잖아. 아, 덥다. 짜장 하려다가
응.
공주가 카레 먹고 싶다 그래서 카레 했어.
난 짜장이.
다음엔 짜장 해줄게. 샐러드를 먹어야지. 치즈도 없고 올리브도 없고. 콘프레이크. 저거 양파 후레이크 있는데. 밥 먹는 거니까 넣지 말자. 어제 차에서 먹은 김치찌개가 맛있어? 이게 맛있어? 어? 오늘이 맛있어? 왜? 응. 나는 어저께 맛있거든? 왠 줄 알아? 어제 자기가 해줬잖아. <laughs> 자기 어제 늦게 자서 오늘 힘들었겠네?
항상 힘들어.
응?
항상 힘들어.
항상 힘든데 오늘은 더 힘들었을 거 아니야.
그래도 열일했어.
오늘? 자기 먹방이야. <laughs> 언니들이 자기한테 출연료 주래.
보여줘.
<laughs> 오늘도 밥 잘 먹었으니까 일 하나 할래? 왜? 마늘 까준다 했잖아.
아, 오늘 쉬어야 돼.
마늘 꼬다리 따준다 했잖아. 그거 갈아놔야 돼.
응.
간마늘이 하나도 없어. 그냥 두면 상해.
엄청 늦게 가면 되지.
아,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그 끝까지 다 못 써. 갈아서 냉동해야 돼. 깍두기 더 줘요? 이거 깍두기 무도 되게 맵고 껍데기도 되게 두꺼운데 자기 이런 투정은 안 해. <laughs> 오늘 봤는데 그 재활용 같은 저런 가구들 목요일날 가져가는 것 같아.
응.
오늘 되게 큰 차 갔어. 물 안 줬네.